주식 관련된 핵심 질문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레오님께서 매매하신 것을 보고 또 거기에 질문하신 내용도 응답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의 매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봐보세요. 경남스틸을 매매하셨다고 하셨어요. 구월 삼일에 구천육백 원에 진입을 하셨어요. 여기서 매수를 하셨고 그 이후로 시월 오일에 지수가 크게 조정을 받아서 여기서 정리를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처음 정한 손절 라인을 지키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약간 이게 섣불리 매도한 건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런데 절대로 섣불리 매도한 게 아니세요. 만약에 이날 매도를 안 하시고 이때 수익을 내고 나오셨다면 오히려 잘못된 매매예요. 우리가 이렇게 복기를 같이 해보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대로 된 복기를 해야지 실력도 성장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손절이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돈을 지킨 거, 돈을 지킨 매매를 하신 게 굉장히 잘하신 거고 스스로를 칭찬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다시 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버티면 여기서 완전히 다 매도를 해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빠져버릴 수도 있잖아요. 언제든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지키는 매매를 하신 건 굉장히 잘하셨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다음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단타랑 똑같아요. 단타도 똑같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의미 있는 구간을 뚫어주면 매수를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아무튼 단타 관점에서 매수를 하셨는지, 아, 여기서 오레오님께서는 길게 보고 매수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재료를 잘 파악하셨죠. 그래서 잘 매수를 하셨는데 만약에 이런 윗꼬리가 달리면 매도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만큼 물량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이 꼬리만큼 매물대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매도하겠다는 힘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물량들이. 그리고 이미 생겨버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봉이 나오면 갖고 있다가도 이렇게 그 다음날 갭이 뜨면 매도를 하는 게 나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장기로 갖고 가다가도 사슴처럼 놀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우리가 매수한 순간부터는 사슴처럼 생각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언제라도 도망갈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윗꼬리가 너무나도 긴 봉이 뜨면 당연히 물량이 그만큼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수도 안 좋았고, 그러면 갭을 띄워주면 일단 던지시는 거죠. 이때를 한번 봐볼게요. 이게 중장기 투자든 단타든 이것을 꼭 나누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중장기적으로 가져갔던 종목도 매도할 때는 단타 관점으로 매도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잘 매도하고 나올 수 있어요. 최고점에서. 왜냐면 단타는 뭐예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종목을 하는 거잖아요. 매매를. 그런데 중장기로 매수를 해놨던 종목일지라도 이후에 많이 오르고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면 언제라도 폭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폭등을 한 만큼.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 내가 이득을 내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꼭 중장기나 단타를 절대로 이분법적으로 나누시지 않으시고 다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매도할 때만큼은. 아시겠죠? 그래서 이때를 한번 세밀하게 봐볼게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때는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수익 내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분봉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시간이 없었어서 그날 종가를 보셨다면 어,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까지 밀려버렸네? 이렇게까지 이게 저점도 깨져버렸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부터는 세밀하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미 이평선들 밑으로 그냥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그 다음날 보실 때 갭을 띄워주면 매도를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최소한 이 구간 밑으로 다시 빨려 내려가면 여기서 그냥 매도를 하시는 게 나은 거예요. 이걸 다시 뚫고 올라가긴 어렵거든요. 위에 너무 윗꼬리가 전날 많이 달렸잖아요. 그 전날에 매물이 많이 쌓여버렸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매물대를 뚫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종가 때 보셨을 때 이렇게 못 뚫고 있으면 다시 진입하시면 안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일단 매매를 정말 돈을 지킨 매매를 하셨으면 굉장히 잘하신 거고, 일단 손절을 하실 수 있게 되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훌륭하세요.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너무 잘하셨고, 이후로는 이런 봉이 뜨면 단타든 혹은 중장기 투자든 고점에서 이렇게 많이 오른 고점에서 이런 봉이 뜨면 우선은 수익을 실현하고 지켜봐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응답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혹시라도 응답이 잘 안 되셨으면 메일 보내주셔도 되고 댓글 주셔도 돼요. 그러면 이후에라도 또 관련된 말씀을 드릴게요.